제가 우리 교회가 비전에 대해서 12주 동안 설교하면서 지금 네 번째 설교인데요. Missional Church 마지막 네 번째 말씀 오늘 전하려고 합니다. 설교 제목은 모든 성도가 선교사인 교회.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모든 성도가 선교사인 교회. <laughs> 네. 자, 이 제목을 봤을 때 어떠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마음에 당연히 그렇지 이런 마음이 드세요? 아니면 왜 이런 마음이 드세요? <laughs> 네. 모든 성도가 왜 선교사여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Missional Church 네 가지, 네 번의 설교를 했는데 첫 번째는 뭐였죠? 성령께서 임하신 교회. 두 번째는요, 성령께서 이끄시는 교회. 세 번째는요, 모든 성도가 사역에 참여하는 교회. 네 번째는요, 오늘 모든 성도가 선교사인 교회. 다시 물어볼게요. <laughs> 첫 번째는 뭐였죠? 성령이 임하신 교회. 두 번째는요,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 세 번째는요, 모든 성도가 사역하는 교회. 네 번째는요, 네, 이 네 가지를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 교회가 선교를 강조할 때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해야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의 시대는 끝났구나, 예수님이라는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도 이제 모두 다 없어지겠구나, 돌풍은 끝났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다음에 3일 후에 부활하셨어요. 제자들도 막 우왕좌왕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시니까 <laughs> 다시 모여서 이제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분명히 예수님이 살아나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여전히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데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네, 시작. 예수님을 눈앞에서 보고도 여전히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예수님을 보고도 의심했는데 2000년이 지나서 예수님을 한 번도 보지 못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기적 중에 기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어쩌면 이 말씀을 오늘 전할 때 좀 불가능한 일이라는 생각도 많이 들기도 해요. 예수님 말씀하신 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 마지막 선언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제자들도 의심했고 다 모든 사람이 의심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사는, 경기도에 사는 우리가 예수님 앞에 지금 믿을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오늘 말씀의 이 지상 대명령은 어떤 사람은 이거는 선교사님한테만, 이거는 목사님에게 주는 말씀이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든 제자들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인데요. 18절부터 20절 말씀 오늘 전체 본문인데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건요, 우리 모든 제자들에게 주신 지상 대명령이라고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지상 대명령. 네, 이 지상 대명령에 여러 가지 동사들이 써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주 동사는 뭐냐면 제자를 삼아라는 동사예요. 제자를 삼다. 영어로 하면 make disciples. 제자를 만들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구원은요, 주님께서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기 때문에 내 노력이 필요 없어요. 믿기만 하면 돼. 근데 제자가 되는 것은 만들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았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제자가 된 것이죠. Missional Church는요, 제자를 만드는 공동체이고 다른 말로 하면 선교사를 만드는 공동체예요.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 교회 안에 이루어야 되는지 예수님 말씀 안에서 제자를 삼는 교회, 선교사로서 사는 교회 어떤 교회인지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같이 질문을 읽어볼게요. 시작. 네, 우리는 제자를 삼는 선교사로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가야 됩니다. 한번 따라하니까 go. 네, go. 가야 됩니다. 말씀에 보니까 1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라고 써 있어요. 가야지 제자 삼을 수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유대 출신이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모든 열방의 사람들이 다 지옥의 땔감처럼 느껴지는 사람이에요. 우리 민족만 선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딘가를 가서 그들을 도와줄 때 생각을 못합니다. 우리만 지금 구원받은 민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디로 가라고 하시냐면 모든 민족에게 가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의 구원 계획은 전 세계를 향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어쩌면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요, 아, 이게 뭐 가능한 걸까? 내가 어디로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말씀을 듣는 11명의 제자들은요, 모두 다 가가지고 요한을 제외하고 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가서 순교한 사람들이에요. 베드로는요, 로마에서 십자가에서 거꾸로 매달려서 죽었어요. 안드레는요, 예루살렘에서 칼에 목이 잘려 죽었어요. 빌립은요, 히에라폴리스에 가서 십자가에 맞아 돌에 맞아 죽었어요. 바돌로매는요, 인도나 아르메니아에 가서 가죽이 벗겨져서 죽었다 그랬어요. 마태는요, 에티오피아에 가서 창에 찔려 죽었다 그랬고요. 도마는 인도에 가서 창에 찔려 죽었다 그랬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예루살렘에서 돌에 맞아 죽었고, 시몬은 페르시아에서, 다대오는 페르시아에서, 맛디아는 에티오피아에서, 바울은 로마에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가서 죽었어요. 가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오늘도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아직도 가야 될 곳이 있는 거예요. 한 번도 예수님 명령을 붙잡고 한 번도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가야 돼요, 여러분. 할렐루야. 저도요, 선교를 어쨌든 제가 지구촌교회에 있을 때는 기회가 많았어요. 선교에 갈 기회가 너무 많았어요. 30대부터 20대 후반부터 매년 애들을 40명씩 데리고 나갔어요. 공산국가, 중국, 뭐 베트남, 필리핀, 태국, 말레이시아 막 나가보니까 거기에 사람들이 예수를 몰라요. 불쌍하게 살아요. 근데요, 얼굴을 보잖아요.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요. 아, 얘네들도 주님이 만드신 형상이 맞구나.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 보면요, 말이 안 통하는데 영이 통하는 걸 느껴요. 여러분, 가면 알게 돼요. 가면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을 결심하시면 좋겠어요. 나도 한번 예수 말씀 따라서 국내건 해외건 말씀 두고 가봐야지. 가라고 하셨으니까. 할렐루야. 자, 옆 사람에게 얘기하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가면요 알게 돼요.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그 당시에 로마가 세상을 통치하게 하셨을까? 왜냐하면 로마가 세상의 길을 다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 길을 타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 시대에 대한민국을 이렇게 뛰어난 민족으로 만드셨을까? 왜 사람들 전 세계 젊은이들이 다 BTS 음악을 듣고 한국 영화를 볼까? 왜 그런 것 같으세요? 왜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제2 외국어로 왜 대한민국 한국어로 배우려고 그럴까? 왜 그런 것 같으세요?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중동의 사람들은요, 백인이 가면 그 사람들 거부해요. 하지만 우리가 가면 우리 웰컴해요. 너무 좋잖아요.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는 거는요, 안전지대를 떠나는 거예요. 위험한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고 무장하고 그렇게 가야 되는 곳이죠. 여러분, 안전지대를 떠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운 거죠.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작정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가는 거는요, 수준을 downsizing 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어려운 나라, 못 사는 나라 가면요, 내 문화 수준을 낮춰야 돼요. 네, 제가 아는 선교사님이 이번 필리핀 가서 보니까 한국에서 잘 살았어. 집도 컸어요. 근데 거기 가서 둘이 사는데 9평짜리 집에 살더라고, 둘이서. 너무너무 힘들지만 자기 삶을 downsizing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왜 그렇죠? 예수님이 이 땅에 그렇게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에게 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입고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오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고 가라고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Incarnation이라고 하죠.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인간의 몸을 들고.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이 사람 보여주시면요. 성 패트릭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영국에서 이제 평범하게 살던 소년이었어요. 어느 날 16살에 갑자기 아일랜드 해적이 찾아와서 이 아이를 잡아갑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아일랜드 해적에 의해서 아일랜드의 노예가 돼요. 16살의 나이에. 근데 너무 힘들고 너무 배고프고 너무 외롭고 너무 어려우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옛날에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끌고 갔던 그 교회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생각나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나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지금 어떻게 하지? 그렇게 하나님을 찾았어요. 주님, 하나님 살아계시면 저 좀 함께 해주세요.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하나님을 찾았는데 하나님을 만났어. 그래가지고 하나님과 하루에도 10번씩 100번씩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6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 아이의 마음속에 내가 배를 준비했다. 그 배를 타고 탈출해라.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300km를 달려서 그 노예로 있었던 거기에서 탈출을 했는데 거기 정말 자기 고향으로 가는 배가 있었던 거예요. 그 배를 타고 정말 구사일생으로 22살에 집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와, 드디어 집에 왔구나. 너무 행복한 다시 이제 자신의 삶을 살게 되었는데 마음속에 아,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신앙을 보고 사제가 됐어요. 근데 계속 하나님께서 꿈에 말씀하시는 거야. 소년이여, 다시 아일랜드로 돌아오라. <laughs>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성 패트릭이요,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자기를 노예로 힘들게 했던 그 나라에 다시 가게 돼요. 그래가지고 아일랜드의 복음을 전한 정말 대단한 선교사가 됩니다. 그 사람 때문에 아일랜드가 복음을 받게 되었어요. 지금도요, 세계 많은 곳에서는요, 3월 17일 날 성 패트릭 축제를 합니다. 그때 초록색 옷을 입고 막 초록색 물을 뿌리고 하면서 성 패트릭을 기억해요. 성 패트릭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인상 깊었던 거는 이렇게 풀 중에 클로버, 클로버를 뜯어서 클로버 잎사귀 몇 개죠? 세 개가 정상이죠? 네 개가 <laughs> 이상한 거고, 세 개 보여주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함께 공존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해요. 성 패트릭이 이렇게 주의 말씀에 가라라는 명령에 순종해서 역사를 이룬 것이죠. 누군가 갔기 때문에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누군가 우리나라에 왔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복음 전해지지 않은 곳은 어딜까? 가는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작지만 부르심에 순종해서 이제 다른 나라에 단기 선교도 계획하고 함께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제자를 삼는 선교사로서 무엇을 해야 될까? 두 번째는요, 믿음을 고백하게 하셔야 됩니다. 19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네, 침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켜요. 복음을 들으면 사람 삶이 바뀌어요. 왜냐하면 주인이 바뀌었으니까. 내 마음속에 누가 오셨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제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셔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풉니다. 침례는 뭐죠? 한번 사진을 보여줄까요? 침례할 때 이렇게 하는데요.
우리가 이번에 바다에 가면 이런 장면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코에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코를 막고 이제 이렇게 싹 집어넣거든요. 이제 딱 집어넣었을 때 물에 확 잠기게 해요. 사람이 잠겼을 때 이게 뭐냐면 나는 예수님과 함께 이제 죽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일으켜 올리잖아요. 그럼 이게 뭐냐면 예수님과 함께 나는 이제 부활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를 선언하는 게 바로 이 침례라는 것이에요. 장로교회는 유아 세례가 있는데요. 사진을 보여주면은 유아 세례할 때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세례 주는데 이제 침례교에서는 이거는 그냥 인정하지 않고 침례교는 baby dedication이라고 해서 헌화식을 해요. 뭐냐면 주님, 나의 아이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런 고백을 해요. 비슷한 거지만 유아 세례는 내가 실제로 신앙을 고백할 수 없잖아요. 그 아이가요. 내가 죄를 회개할 수 기회가 없으니까 침례교는 baby dedication 해가지고 주님, 제가 이 아이를 믿음으로 키우겠습니다, 이런 의식을 하는 거고, 어른이 되었을 때 침례를 주고 이제 좀 성인이 되었거나 아니면 내가 구원의 확신을 내 입으로 얘기할 수 있을 때 12살 넘었을 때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옛날에는 예수님 믿는 것 자체가 불법이었기 때문에 침례를 받는 것 자체가 죽음을 각오해야 되는 일인 경우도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로마 시대 때는 예수님 믿는 이유만으로 침례 받은 것만으로도 사람들을 순교하고 박해하는 일이 많이 있었다고 해요. 16세기에는 종교개혁 당시에는 그때 당시 유아 세례가 많이 있었으니까 침례교인들이 갑자기 어른들이 막 침례를 받고 그러니까 재침례 교도들을 있잖아요. 사람들이 핍박을 엄청 해가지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끼리 핍박해가지고 침례 받는 사람들을 진짜 너는 그럼 물에 죽어라 그러면서 물에 그냥 빠뜨려 죽였대요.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가요, 오늘 내가 예수를 믿고 공개적으로 침례 받아도 아무런 핍박을 받지 않는 이 상황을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할렐루야. 침례받는 것은요, 영적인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침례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뭘 할 건지 준비를 좀 하면 좋겠는데, 영적으로 축하해주는 날이 바로 이 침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침례받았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한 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침례받아서 한 공동체를 이룰 때 그게 바로 침례의 의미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 삼는 선교사는 뭐냐면 이 사람이 예수 믿어서 침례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잘 예수 믿게 만들어서 그가 침례받게 만드는 것, 제자로서 선교사로서 할 일이라 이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복음의 사람이 되게 하라. 20절 상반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지키게 하래요. 모든 것을요. 우리는요, 어떤 말씀만 딱 정해서 좋아해요. 몇 가지만. 하지만 예수님은요, 모든 걸 다 가르치래요. 그게 뭐예요? 바로 제자 훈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자 훈련을 하려면 뭐냐면 내가 제자가 되어야 돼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누군가 우리는 제자로 만들어야 하는 사람들인데요, 그러려면 내가 먼저 제자가 되어야 돼요. 자, 옆 사람에게 얘기하겠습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제자입니까? 이렇게 물어볼까요? 네. 제자가 안 되는데 누군가를 제자로 만드는 건 어려운 일이고 말이 안 되는 그런 일. 그래서 우리는 진짜 제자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요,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잘한 사람으로 우리가 드려줘야 돼요. 근데 모태 신앙들을 보면은 이거 잘 못해. 기도도 못해, 전도도 못해, 뭐 선교도 안 나가, 뭐 다 못한대. 그러면 안 돼. 모태 신앙은 뭐냐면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태어나면서부터 제자 훈련 받았으니까. 근데 우리 사실 말씀으로 변화받을 때 우리는 처음에는 잘 이렇게 인볼브가 안 돼요. 근데 어떻게 감동받냐면 우리 최강식 집사님 댁에 갔을 때도 말씀해 주셨는데 온누리 교회 처음 다니실 때 그 목자님이 그렇게 모일 때마다 맛있는 거를 많이 차려가지고 막 주셨대요. 상다리가 부러지게. 그래가지고 감동을 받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나를 왜 이렇게 사랑해 줄까? 그런다는 거예요. 최진우 전도사님도 러시아에 갔을 때 그 선교사님이 늘 맛있는 걸 많이 해줘가지고, 그죠? 감동 받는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주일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늘 떡볶이 막 사주고 막 라면 끓여 먹고 막 이러면서 아, 이 사람 나를 왜 이렇게 사랑해 줄까? 거기에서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 훈련은 제자 훈련 받고 싶게 만들어야지 <laughs> 제자 훈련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선교사가 된다는 건요, 내가 먼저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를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의 일생에 누군가를 붙잡고 어떤 영혼을 붙잡고 그 영혼이 정말 예수님 닮아갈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일에 여러분의 삶이 드려지길 바랍니다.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다면 이제 그것을 사모해 보시기 바라고요. 제자로 먼저 훈련을 받기로 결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런 엄청난 얘기를 할 때 마음에 부담이 되죠. 아, 뭐 이렇게 <laughs> 선교에 뭐 지금 자립도 안 되는 교회가 어떻게 선교를 가고, 예, 모든 선교사를 교회는 선교사를 만듭니까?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오늘 보면서 예수님이 이 말씀하실 때는 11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근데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저는 우리 말씀을 아멘으로 믿을 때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 초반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랬어요. 왜요? 우리가 왜 이것을 선포할 수 있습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권세를 붙잡고 선교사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20절에 또 이런 말씀으로 약속해 주고 계세요. 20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 세상 끝날 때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 가정과 함께 하세요. 우리 교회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missional church의 사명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